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에벤에셀에서 기억해야 할 두 가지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에벤에셀에서 기억해야 할 두 가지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본문이죠. 너무 좋아하는 본문이잖아요. 에벤에셀. 하나님이 여기까지 도우셨다. 도움의 돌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어, 사실 이스라엘 백성이 블레셋에 패한 다음에 완전히 패배했잖아요. 소생할 가능성을 완전히 잊어버렸어요. 법궤도 빼앗기고 제사장 죽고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는 소리까지 들었으니까 우리는 이제 끝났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하나님 끝나지 않았죠. 그래서 사무엘 선지자를 세우시고 이스라엘 온 민족을 모으셔서 회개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대승을 거두게 하셔요. 사실 이스라엘은 그 당시에 국력으로 봤을 때 절대 블레셋을 이길 수 있는 상황이 아닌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도움이 함께 하시니까 그들이 살아나 버렸단 말이에요. 아, 여러분, 우리 가정 가정마다 에벤에셀의 역사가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아, 그렇구나. 내 생각으로는, 내 실력으로는 안 되지만 하나님이 도우면 되는구나. 하나님이 여시면 되는구나. 안 변할 것 같은 철옹성 같은 영혼들이 열리는 역사가 일어나는구나. 그런 에벤에셀, 여기까지 도우실 수 있는 하나님을 경험했으면 좋겠는데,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우리가 에벤에셀이라는 단어를 기억하면서 떠올리면서 두 가지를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은 도움이시다를 항상 마음 가운데 새기세요. 하나님은 도움이시다. 여러분, 다윗이 고난이 참 많았지만 항상 고백했던 게 여호와는 도움이시다예요. 이 도움이라는 단어가 에제르라고 하는데 이 에제르라는 단어를 계속 사용합니다. 시편에도 열아홉 번이 등장하는데 다윗이 사용해요. 계속. 하나님은 도움이시다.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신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도움이 어디서 올까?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하나님은 나를 도울 분이시구나. 계속해서 하나님을 고백해요. 도움. 사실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 도움을 받을 만한 자격이 없는 자들이잖아요. 배은망덕한 민족이거든요. 하나님이 애굽 땅 종살이하던 노예, 소멸될 위기에 있는 민족을 건져내셔가지고 약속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보내주셨는데 그들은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이방신을 섬겨요. 아스다로 섬기고 아, 바알 섬깁니다. 하나님을 무시하는 거죠. 여러분, 인간도 제일 고통스러운 것 중에 하나가 무시받는 거거든요. 없는 사람 취급당할 때, 따돌림 당할 때, 그때 제일 가슴 아프잖아요. 근데 우리 하나님이 그렇게 되고 있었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무시해요. 없는 존재 취급하는 거예요. 아스다롯을 향해서 자기 것을 전심으로 드려요. 우리의 삶을 돌아봤으면 좋겠는데, 우리도 하나님이 이렇게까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함께 하시는데 하나님을 주목하지 않고 우리가 세상 것들의 생각에 확 휩싸일 때가 있단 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은 여전히 이스라엘을 돕고자 원하신다는 게 우리에겐 너무 감사한 거예요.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수렁에 빠졌을 때, 우리 생각 속에 빠졌을 때, 우리가 어둠 속에 있을 때, 우리가 세상을 따라가고 있을 때 여전히 하나님은 기다리시면서 도움을 주고자 원하시는 도움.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돕는다라는 그 도움을 기억해야 돌아옵니다. 하나님이 나한테 어떻게 해코지 하시고 나한테 이렇게 하실 거야, 벌하실 거야, 이런 생각 속에 빠지면요, 절대로 하나님께 돌아오기가 어려워질 뿐더러 돌아와도 무거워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 우리에게 도움을 주려고 한다는 거. 여러분, 우리가 지금 사무엘상 칠 장까지 왔는데 여기까지 오면서 이스라엘에 대한 심판을 좀 봤잖아요. 어제도 벧세메스에서 법궤를 보다가 죽는 것도 봤어요. 완전히 무너지는 것들을 보지만 여러분, 무너지면서 하나님 그치는 게 아니잖아요. 결국에는 이스라엘 민족을 소생시키려는 거였잖아요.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오늘도 첫 번째로 기억해야 될 게 하나님은 도움이시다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지금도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려고 하신다. 그래서 어떤 상황이 있든지 간에 아 맞아, 하나님 나 도우려고 하시지. 하나님 보혜사 되시지. 많은 사람들이 어떤 고난이 오고 아픔이 오고 그러면요, 이 왜 낙심을 하게 되냐면요, 하나님이 날 이렇게 궁지로 모는 것 같이 느껴져가지고 낙심을 하거든요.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도울 자라는 거예요. 다윗이 신앙이 고난 가운데서도 건강할 수 있었던 이유가 하나님은 도움이시고 하나님 좋으신 분이고 결국에는 마침표를 해피엔딩으로 끝나실 것이라는 것을 자기가 믿고 있기 때문에, 그랬기 때문에 이 고난 속에서도 이를 갈지 않아요. 원수가 얼마나 많아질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까? 그런데도 사울왕을 놔주고 나중에 사울왕의 자녀들도 그가 보살피고 그래서 이스라엘을 하나로 뭉칠 수 있었거든요. 자아가 건강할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항상 기억하세요. 하나님은 도움이시다. 어떤 고난과 아픔 속에서도 하나님은 도움이시다를 항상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도움을 받으려면 그만 섬겨야 된다는 거예요. 그만 섬기라. 여러분, 하나님을 주목할 때 여러분 하나님의 도움이 옵니다. 근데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만드셔요. 하나님을 주목하도록 만드십니다. 주목하도록. 오늘 사무엘 선지자가 이스라엘 백성을 모아서 하는 게 뭔지 보세요. 한번 삼 절 봅시다. 삼 절 시작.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 내시리라. 여러분, 언제 하나님이 건짐받냐면 그만 섬길 때, 하나님을 주목할 때, 하나님을 집중할 때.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 우리에게 집중력을 요구하세요. 하나님 우리 인생을 굉장히 심플하게 단순하게 만드셨거든요. 하나님을 주목할 때 모든 질서가 잡히게 만드셨는데 이 세상은요, 우리를 혼란하게 만듭니다. 집중력을 흐리게 만들어요. 여러 환란이 닥쳐오거나 어려움이 닥쳐오거나 화려함을 보게 해가지고 이것도 보게 하고 저것도 보게 해요. 막 산란시키죠. 그때 여러분, 우리의 모든 내 머릿속에 있는 세상 관심사를 다 내려놓고 여러분 하나님을 주목하시기 바래요. 하나님의 구원을 주목하시기 바래요. 그만 섬기라. 이 집중력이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어, 여러분, 운동선수들 가운데서는 에, 운동신경이 있어야 되는데 운동신경 중에 하나가 뭐냐면 동체시력입니다. 움직이는 밀, 물체를 어떻게 제대로 포착하느냐가 동체시력이라고 부르거든요. 어, 인간의 시력에는 두 가지 시력이 있어요. 하나는 정지시력, 하나는 동체시력인데, 에, 특별히 야구선수들이 이제 야구공이 백오십 킬로미터로 날아옵니다. 그것을 어떻게 제대로 포착하느냐, 동체 시력을 갖느냐에 따라서 그 야구 방맹이로 그 공을 떠, 때리는 거예요. 배드민턴 셔틀콕이 이백 킬로미터로 날아오거든요. 그것을 동체 시력을 가지고 어떻게 포착하느냐에 따라서 그것을 받아낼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 땅의 인생을 살면서 이 세상이 변화무쌍하고 우리를 당황스럽게 하는 일들이 막 벌어져요. 예기치 않은 일들이 막 벌어진다고요. 사람들의 반응이 내가 예상하지 않은 반응들이 막 올 때에 여러분, 우리가 동체 시력을 키우지 않으면요, 막 반응해버려요. 분노해버리고 감정이 막 무너져버리고 주먹부터 나오고 입술에서 부정부터 나오고 원망부터 나오거든요. 이럴 때 여러분, 영적인 동체 시력을 키워서 여전히 하나님은 계시다를 여러분 마음 가운데 품으셔야 돼요. 그 집중력. 운동선수들이 그 동체 시력 키우기 위해서 계속해서 집중하는 거거든요. 계속해서 집중 훈련하는 거거든요. 환난이 다가오고 나를 힘들게 하는 상황 속에서 마저 하나님은 구원이시고 여전히 계시지, 여전히 도움이시지. 여러분, 동체 시력을 키우시기 바랍니다. 감사하게도 지금 사무엘 선지자가 이스라엘 백성과 이 동체 시력을 키우고 있어요. 미스바 기도에 모여가지고 하나님께 집중합니다. 그만 섬기라. 하나님은 하신다. 그래서 한번 봅시다. 어떻게 일이 펼쳐지는지. 자, 오 절부터 읽어보겠습니다. 오 절 시작. 사무엘이 이르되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리라 하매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고 거기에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라. 예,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니라. 이제 이스라엘 백성 모여가지고 하나님을 주목하면서 우리의 모든 잘못을 주님 앞에 고백하는 시간을 갖죠. 여러분, 이렇게 모일 때, 이때 참 중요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모여 집중할 때요, 사단이 가만히 있지 않아요. 반드시 우리를 산란시키고 혼란시킵니다. 칠 절을 보세요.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모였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들었어요. 그들이 모여서 기도하고 회개하는 모습을 들었어요. 블레셋 듣고 그들의 방백들이 이스라엘을 치러 올라온지라. 여기 참 중요한 부분이에요. 우리가 기도했는데 환란이 막 닥쳐온단 말이에요.
이때 여러분 영적인 동체 시력을 갖고 있어야 돼요. 여전히 하나님은 계시다. 여전히 함께 하신다를 가셔야 돼요. 감사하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무엘에게 얘기합니다. 자, 팔 절 동그라미 해놓고요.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우리 구원하시게 하소서 하니. 하나님을 여전히 집중해 주십시오. 하나님이 여전히 살아계신 그 하나님께 부르짖어 주십시오. 감사하게도 사무엘이 이 백성들의 요구사항을 정확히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주목해요. 하나님을 집중합니다. 자, 구 절 시작. 사무엘이 젖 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더라. 아멘이죠. 사무엘이 그 백성들의 그 집중된 소리를 딱 듣고 사무엘이 번제를 드려요. 온전한 번제. 자, 박스 해놓을까요? 온전한 번제. 예, 번제가 뭔지 아시죠? 희생제사잖아요. 내 온 몸을 드립니다. 내 온 인생을 드립니다. 하나님께 올인하는 모습이에요. 온전히 하나님께 집중했다는 얘기예요. 하나님께 온전히 집중하여서 하나님 살려주십시오라고 집중하는 순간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더라. 지금 이스라엘 백성과 사무엘의 동체 시력이 회복되었어요. 이 훈련을 통해서 어떤 환난이 왔을 때에 이리 붙었다 저리 붙었다 하지 않고 여전히 여전한 자리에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주목하고 그만 섬기는 그 시간이 될 때에 그때서야 비로소 역사가 일어나는데, 자, 십 절 시작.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에, 중요하죠. 하나님을 집중할 때입니다. 하나님을 올인할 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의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 패한지라. 아멘. 여러분, 어지러운 세상 속에서 집중하여 하나님을 주목할 때 하나님은 상대방을 어지럽게 하신다는 거예요. 사단 마귀를 어지럽게 하신다는 거예요. 오늘도 여러분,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과 저는 해야 될 일이 그만 섬기라. 하나님 집 주목하고 우리 영적인 동체 시력을 키워야 돼요. 환난 속에서. 여러분 영화에서 나오잖아요. 정말 훈련을 많이 받고 나면 어떤 빠르게 움직이는 게 슬로우 모션으로 가거든요. 하, 열심히 무림의 고수들 훈련 받고 나면 주먹이 보이기 시작하잖아요. 막 이게 슬로우 모션으로 보이기 시작하잖아요. 여러분과 제가 환난이 슬로우 모션으로 보여야 돼요. 이제 동체 시력이 생겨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하는 순간 당황스러운 게 아니라 아, 하나님이 또 일하려고 하시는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느끼는 것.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집중력에 대한 훈련이 계속되어야 돼요. 맞습니다. 하나님, 어떤 상황도 하나님은 도움이시고 하나님은 함께하고 계십니다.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 기도할 때 하나님 도움이신 걸 계속 고백하게 도와주시고, 계속해서 하나님을 집중하는 자, 어떤 상황이 나에게 이른다 할지라도 상황 노예되지 않고 하나님을 주목하는 자 되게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같이 기도합시다. 아, 특별히 오늘은 어, 우리 수요일인데 우리가 패밀리 데이로 드리기 때문에 수요 예배는 없습니다. 대신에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기도회를 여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가족들과 함께 또 기도 제목도 나누시고 함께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너무 감사한 게 오늘 이 새벽 말씀이 참 감사하잖아요. 우리 가정마다 에벤에셀의 역사가 일어났으면 좋겠는데 우리 그만 섬기자, 하나님만 주목하자, 우리의 영적인 동체 시력을 키우자. 또다시 세상의 이런 유혹들, 우리의 답답한 현실들을 보면서 또다시 우왕좌왕하지 말고, 아, 하나님께 무릎 꿇고 씨름하여서 하나님께 승부를 걸자. 서로 마음을 나누고 기도 제목 나누고 서로 기도하여서 영성이 회복되는 시간 되고, 정말 가정가정마다 에벤에셀, 여기까지도 도우실 수 있구나, 나 같은 사람도 하나님이 이렇게 쓰실 수 있구나를 다 경험하는 시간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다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